자로하, 오늘은 엄청 오랜만에 자연재해 시뮬레이터인데, 여기 내가 이제 들어갈 거야. 쟤는 언제까지 갔었지? 오, 깜짝이야. 와, 교도소가. 잠깐만, 서버렉이. 아? 모든 사람이 멈췄다고 한다. 대박. 죽기 직전까지 다 왔네. 나도 여기 들어갈 거야. 제발, 제발, 바뀌어야 돼. 66이 되겠네? 오, 내가 엄청나게 등급 엄청 높아. <gasps> 좋았어. 아이. 신기한 맵이네. 많이 안 오본 것 같아. 그동안 바뀌었나? 이 맵은 뭘까? 신기하다. 엄청 많이 업데이트됐다. 얍, 얍. 토마 안녕. 토미야, 토미야. <coughs> 비켜, 비켜, 비켜. 아, 이쪽이 아니구나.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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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 됐다, 왔다. 제가 엄청 옛날에 하던 산성비네. 제가 엄청 옛날에 하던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이 뭐 로블록스 사형 장소 그런 데인데, 나 내려갈래. 나 내려가고 말겠나. 내려가고 말겠어. 1층이 안전해. 아야, 떨어졌잖아. 으흠. 어? 이게 뭐지? 여기 앉아서 편하게 쉬어야겠다. 됐다. 안 타겠지, 산성비? 너는 멈춘 거니? 버그 걸린 거니? 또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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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, 너 식탁, 냠냠, 냠냠, 먹을 수가 없다. 얘는 좀 있으면 뭐야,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너 좀 이렇게 해줘야겠어. 아야, 아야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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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, 짜, 짜. 아, 뜨거. 아, 뜨거운가? 타는 건가? 타는 거. 탈 수 있나? 안 타네, 안 타네.
구덩이가 있어. 그럼 구덩이로 떨어져 보겠. 구덩이로 떨어져 보겠. 안 돼. 엄청나게 피 없는 상태에서 게임 시작해보지. 호, 파. 이걸 깎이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파. 잘 깎여. 타, 타, 빠샤, 빠샤, 야, 빠샤, 안 돼. 아이야, 됐다. 마지막이다, 이것이. 빠, 아이야! 아, 왜 이렇게 밀어줘, 좀. 빠밤, 빰, 빰, 빠밤. 너무 위로 올라가면 위험해. 아이야! 죽어버렸잖아. 에, 뜨아. 쓰나미. 쓰나미. 진짜네. 아, 살 뻔했다. 과연 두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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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둔. 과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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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낮잖아. 몇 단까지 있었나? 아닌가? 우자갸갸갸갸갸갸. 안돼, 너희들은 쓰러지면 다 죽는다고? 안돼. <gasps> 어? 소멸이 돼버렸다. Oh my god. 말도 안 돼. 야, 넌 또 왜 앞에 있나? 누브 누브 누브. 좋아 좋아. 이건 뭐지? 이건 뭐야? This is the 한 번 죽어도 다시 돌려준다는 건가? 뭔 말인지 모르겠어. 아니, 이거 좀 비켜. 그 말이 뭔댕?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알랄랄라 알랄랄라 알랄랄라.
뚜시. 피가 많이 살아야 돼. 탕. 뭐지? 센트럴 파크 같은 건가? 내가 먼저 빨리 갈 거야. 내가 먼저 가고 말겠어. 올라가려면 뒤쪽으로 가야 되네. 뒤쪽으로 통해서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네. 올라갈까 말까 올라갈까. 쓰나미가 오면 올라가면 되지. 룰루랄라 룰루라 룰루라라. 맞다, 맞다. 자연재해 영어로 바꿔서 뭔 말인지 모르겠잖아. 이제 떨어져 버려. Thunderstorm. 아, 높은 곳에 있지 말라. 알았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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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됐어 됐어 됐어. 살았다. 왔어. 여기 꼭 있어야 돼. 다들 이쪽에 모여 있네. 아, 어우, 정신. 우와. 살았다. 살았다. 라따 라따 살았다. 라따 라따 살았다. 그러면 로바.